안녕하세요, 마을햇님이에요. 오늘은 오랜만에 마법소녀 컨셉으로 돌아왔어요. 마법봉 볼펜인데요. 너무 귀엽죠? 요 마법봉에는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 열심히 공부하다가 뒤에 클립을 뿅 분리하면 헤어핀으로 변신해요. 그럼 요 마법봉 어떻게 만들었는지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새로운 몰드를 가져왔는데요. 하트, 달, 별이랑 귀여운 동물 워터볼이 달린 볼펜 몰드예요. 여기에 볼펜심을 넣어서 만들면 세상에서 하나뿐인 볼펜이 뚝딱 만들어지는 건데요. 오늘의 주인공 하트를 포함해서 토끼랑 곰돌이도 같이 만들어 볼게요. 새로운 볼펜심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심지가 막혀 있을 수 있는데요. 요거는 그냥 톡 떼어내 주시고요. 몰드 끝에 작은 구멍이 보일 거예요. 여기에 꾹 눌러 넣어주세요. 그리고 워터볼 아래 기둥에 있는 작은 홈에 걸쳐서 끼우면 준비 끝이에요. 나머지도 똑같이 해볼게요. 볼펜심 먼저 끼우고 반대편 기둥에 걸치고 끼우고 걸치고. 쉽죠? 몰드는 준비가 끝났고요. 이제 레진 섞으러 가볼게요. 오늘은 크리스탈 레진이에요. 볼펜 하나에 넉넉하게 20ml 잡아서 총 60ml 섞을 거예요. 1대1 비율로 주제 30ml, 경화제 30ml 채워주세요. 바닥까지 긁어서 섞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납작한 부분을 쓸 거예요. 최소 3분 이상 꼼꼼히 섞어주세요. 다 섞고 나면 작은 팔레트에 나눠 담을게요. 일반 조색제 대신 형광조색제를 섞으면 훨씬 맑은 느낌을 낼 수 있어요. 투명한 레진에 큼직한 하트 글리터 넣고요. 오로라 핑크 글리터를 전체적으로 다 섞어줄게요. 투명한 글리터라서 어디에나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제 몰드에 부어줄게요. 볼펜 몰드가 길쭉해서 위아래로 그라데이션을 주니까 예쁘더라고요. 토끼는 주황색이랑 연두색을 섞어서 당근 느낌을 낼 거예요. 남은 레진으로 곰돌이도 마저 채울게요.
하트 볼펜이랑 세트가 될 헤어핀 몰드도 채워볼게요. 몰드 채우다 보니까 벌써 레진이 많이 꾸덕해졌는데요. 요 정도 꾸덕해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대신 커다란 기포가 생기기 쉬우니까 스틱으로 잘 밀어 넣어주세요. 볼펜에 자석 넣는 걸 깜빡했어요. 제일 작은 6mm 자석을 기둥 위에 슉 올려서 마무리할게요. 5시간 정도 지나면 단단하게 굳어요. 다 타령해 볼게요. 몰드 끝을 잡고 볼펜을 살살 돌리면 잘 빠져요. 토끼도 빼볼게요. 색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죠? 워터볼 아래에 이런 구멍이 하나 있을 건데요. 여기는 볼펜심에 공기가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여기가 막히면 볼펜이 처음에는 나오다가 어느 순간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구멍이 완전히 막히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곰돌이가 지금 안 보이죠? 지금 이런 상태가 됐기 때문이에요. 레진이 좀 덜 굳었을 때 촬영해보다가 볼펜 쪽이 쏙 빠져버렸는데요. 그때 안에 있던 잉크가 밖으로 새서 이렇게 됐어요. 볼펜 몰드에는 전용 필름지가 따로 있는데요. 필름지를 붙이려고 보니까 한쪽에 어마어마한 기포가 있더라고요. 이걸 어쩌나 살짝 당황했는데 워터볼 물 넣는 구멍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초마 광택제를 테두리에 얇게 발라주세요. 마음에 드는 파츠들도 골라서 넣어주세요. 리본 하나가 마음에 안 들어서 곰돌이로 바꿔 넣었어요. 필름지 올려서 큐어링 할게요. 물이랑 글리세린 1대1로 섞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워터볼 안에 쭉 채워주세요. UV 레진 한 방울 올리고 흘러내리기 전에 얼른 큐어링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워터볼이 만들어져요. 공기구멍 주변에 레진을 얇게 두르고 하트 파츠를 붙였어요. 당연히 여기에 날개까지 붙여야 마법소녀겠죠? 무지개색으로 스티커도 붙여볼게요. 떨어지지 않게 꾹꾹 눌러 붙이고 워터볼도 통통하게 코팅해서 마무리할게요. 스티커 위아래로 큐빅 체인을 둘러서 반짝반짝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한번 큐어링하고 옆면까지 깔끔하게 붙여주세요.
헤어핀에 미리 준비해둔 파츠들 집어넣고요. 테두리에 코팅제 발라주세요. 미리 모양 따라서 잘라놓은 필름지를 붙여서 큐어링하고 통통하게 코팅까지 하고요. 뒷면에 핀을 붙여주세요. 그럼 이렇게 자석에 찰싹 달라붙는데요. 요 아래쪽에 달랑거리는 게 뭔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완전히 착 붙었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그래서 요 사이에 자석을 하나 더 넣기로 했어요. 구멍에 UV 레진 바르고 자석 넣어서 큐어링하면 아주 착착 잘 붙어요. 이 헤어핀의 용도는 말이에요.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다가
아우, 앞머리가 좋아. 아우, 옆머리 내려와.
할 때 착 떼서 머리에 슥 꽂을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친구예요. 그리고 핀을 뗐을 때랑 붙였을 때랑 마법봉 모양이 변하는 것도 재밌어요. 오늘은 이렇게 마법소녀의 마법봉 볼펜을 직접 만들어 봤는데요. 마법소녀 컨셉은 만들 때마다 항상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랑 같이 마법소녀 볼펜 만들어봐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